편하다.
<laughs> 되게 뿌예.
꽃가루도 많고 비염의 나날이다.
우리 같은 비염 환자는 오늘 위험해.
오늘 위험해. 오늘 마스크 끼고 나왔어야 될 것 같아.
마스크 가져오셨습니까?
마스크 안 가져왔어.
나도요. 짜잔.
이걸 티를 내고 싶어.
인실이 빨리 유명해지라고.
이건 찍었으니까 나 이제 유명해질 거야. 사람 진짜 많다.
젠더 있어. 아니면은
영상인가요?
네.
거기에 젠더 있나 싶어서.
결국 내 지갑을 털어가고 유익한 시간이었군.
유익하네요. 하나, 둘, 셋.
가고 있습니다. After the patrol, the royal guards are marching toward the gate to shift their turns.
필름 맡기러 간다. <laughs> 너무 멀어.
몇 층이야?
사 층. 사 층.
음. 엄청난 간접 촬영.
어.
이것도 거울인가? 이건 거울인가?
맞아. 앞머리 자를 때가 됐네.
앞머리 자를 때가 됐죠. 어디 가서 자를지 추천해주세요.
준쌤한테 가는 건 어때, 준쌤?
진쌤 너무 멀리 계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신나?
너무 신나. 우리 얼른 먹자.
드셔보세요.
근데 여기에 뭐, 막, 뭐 넣어서 먹어야 돼?
원래 평양냉면은 아무것도 안 넣어서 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것이 진정한 힙스터 아니야?
그래도 섞어 먹는 건 맞지.
어, 그렇지. <laughs> 분명 한 개 한 개씩. 힙이란 것이 폭발한다.
힙이란 것이. 힙?
Korean hip. Korean hipster.
Korean hip. 나 근데 힙 잘 안 봐서 힙스터들 몰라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. <laughs> 본 적도 없어.
힙질이. 닫았어요.
근데 그게 일상이 돼버리니까 집을 안 나가.
을지로 바이브.
그 해결책을 찾은 게 배달의 민족.
서울에 취업한 느낌. 아직.
그러네.
<laughs> 다 썼고.
왜 잘 안 뜯어질까?
힘내.
나중에 이건 빨리 감게 해줘.
아, 레드벨벳 치즈케이크다.
너무 영혼 없는 거 아니야? 좀 더 좋아해주면 안 될까?
와우!
It's red velvet.
와, 너 영어 진짜 잘한다.
It's a cake.
하나, 둘, 셋.